범죄 혐의가 무려 16가지나 된다는 보도가 나오는데요. 검찰이 준비한 질문만 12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오늘 아주 긴 하루를 보내게 됐습니다. 나른한 오후 2시, 작은 눈도 크게 떠지게 하는 꼭 알아야 할 이슈들로 여러분들의 오후를 확실히 책임지겠습니다. 3월 14일 수요일 이슈파이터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오늘도 두 분의 전문가를 모시고 자세한 말씀 좀 나눠볼 텐데요. 한 분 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이재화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김완 한겨레 21 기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두 분 만나니까 굉장히 좋아요.
네.
이슈가 잘 정리가 돼요.
이재화
아, 예.
한 분은 팩트를 얘기해 주시고 한
변호사님이 워낙
예.
분은 법률적으로 해설을 딱 해주시니까 궁합이 착착 맞는다.
예. 저도 젊어진 것 같았어요. <laughs>
<laughs> 미남 기자에다가 민환 기자.
예.
네.
그러니까 그 두 가지나 특징이 있는 훌륭한 기자님 모시고 저희가 이명박 전 대통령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아침 다 보셨죠?
네, 봤습니다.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변호사님?
여섯 문장으로 대국민 메시지를 전달했는데요.
네. 네.
첫 문장이 이제 저는 오늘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할 때 참담한 심정이 자기가 그 대통령으로서 범죄를 저질러서 국민들에게 면목이 없다는 취지 아니라 내가 이 자리에 설 자리가 아닌데 문재인 정부에서 억지로 이 자리에 그 서게끔 만들어서 참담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던 거고요.
네. 예.
또 두 번째로 본 거는 지지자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했어요.
네.
저를 지지해 주신 많은 분, 이와 관련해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말씀을 드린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하나는 나는 이 정치 보복을 당하고 있다. 또 하나는 이 사건과 관련돼서 기소되거나 아니면 수사를 받는 사람들 있는데 사실대로 이야기를 하지 말고 좀 버텨라. 이런 메시지를 보여주는 것 같, 예.
아. 행가의 의미가, 예.
그래서 어쨌든 노태우 전 대통령은 모든 책임을 자기가 지고 가겠다고 하는 지도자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어떻게든 간에 자기만 살려고 하는 그러한 초란 그 쫄장부의 모습을 보였다.
네. 네.
그래서 참 끝까지 국민들을 실망시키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네. 쫄장부. 오늘 점심 쫄면 드셨어요? <laughs> 김한 기자님, 지금 현장에 너무 많은 기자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뭐.
엄청 뒷얘기 좀 있죠, 지금.
예, 뭐 워낙에 좀 취재 경쟁이 뜨거웠으니까 뭐 이런 보통 취재를 하면 이제 전날부터 자리 경쟁 이제 자리를 맡고 이런 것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네. 그렇죠.
저도 오늘 이제 보면서 이명박 대통령이 출석하면서 모든 사람이 검찰에 출석할 때 말하는 한 문장을 안 말하셨어요.
네.
그게 뭐냐면 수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얘기를 안 하시고 그 얘기를 해야 될 타이밍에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그 할 말은 많지만 말을 아껴야겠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재화 변호사님이랑 똑같이 이게 수사에서도 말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인지 어쨌든 대단히 수사에 협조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 협조하겠다 이런 이제 흔한 얘기 한마디를 안 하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좀 네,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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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흔한 말. 예. 그 흔해서 사람들이 아이 저런 얘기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한 그 단 한마디, 그 마디를 안 했다.
네.
그러니까 수사에 그 성실히 협조를 안 하겠다는 건가요?
네.
이 변호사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저는 사실 이명박 전 대통령 피고인 피의자 신문은 형사소송법 바뀌면서 이명박 대통령 검사들이 이명박 대통령에게 신문하면서 자백을 강요하거나 자백을 얻으려고는 하지는 않고요.
네.
그 형사소송법에서는 피의자에게 소명의 기회를 줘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이번 지금 오늘 수사는 사실상 유죄의 증거를 확보한다기보다는 형사소송법에 따른 변명의 소명의 기회를 충분히 줬다.
아.
그래서 이게 이제 수사의 마지막이거든요.
예.
여기에서 이명박 대통령이 부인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거고, 보통 피의자가 자백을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네.
우리 이제 조사를 할 때 유리한 사실은 적극적으로 진술할 권리가 있고 불리한 사실은 진술하지 않을 권리가 있음을 고지하잖아요.
네. 안 권리가 네.
그 의미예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뭐 예컨대 소환에 응하지 않고 하더라도 기소는 할 수 있어요.
네.
이미 증거는 차고 넘치는데 그래도 당사자 피의자를 불러서 검사가 잘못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검사 그 부분에 대해서 피의자 이야기를 들어봄으로써 객관적으로 판단한다는 거죠. 그런 거니까 아마 120개의 질문사항 준비했다 그랬잖아요.
네, 네.
이 부분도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 거예요. 거두절미하고 돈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렇게 물을 거예요.
예.
거기에 대답을 막 추궁할 것이 아니라 간단간단하게 기재를 할 거예요.
예. 예, 아니만 답해라 뭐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
굳이 뭐 전직 대통령이니까 요즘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끊지는 않아요. 그 쭉 이야기를 하고 그 부분을 검사가 속기사가 아니니까 진술의 요지만 기재하는 거죠.
예. 예.
다 다른 부분은 다 영상이 녹화가 되니까.
예. 아, 왠지 기자들 취재하는 거랑 비슷해요.
비슷하죠.
기사 다 써놓고 맨 마지막에 확인만 받는.
네. 확인만 받는. 네.
예, 확인 받고 수차례 연락했으나 연락이 닿지 않았다.
근데 요즘은 전에하고 좀 달라서 속기사가 따로 있고요.
<laughs> 예.
속기사가 검사가 일일이 다 칠 수 없는 속기사가 치는 부분을 검사가 육하 원칙에 맞춰서 법률 요건에 맞춰서 좀 정리를 하는 형태로
예.
지금
네.
많이 하죠.
법조 안팎에서도 비슷한 분석인데 검찰은 크게 세 가지 정도에 지금 집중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하나는 다스의 실소유주 여부, 그러니까 다스가 실제 누구 것이냐의 여부.
네. 네.
지금 혐의가 뭐 16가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다음에 그게 하나 중요하고 또 한 덩어리는 이제 그 다스 소송비 대납의 경우 이것은 이제 대통령 재임 시절에 직접 뇌물로 이제 보기 때문에 그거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국정원 특활비 관련된 부분 늘 세 가지 정도에 집중을 해서 이명박 대통령의 진술을 들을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그래요?
지금 이제 다른 혐의도 많잖아요.
많죠. 지금 16개인데 뭐뭐예요?
네, 16가지 혐의.
정리해 오셨죠?
뭐, 네, 그 보면 지금 국정원 특활비 관련해서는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이 4억 원을 수수했고 박재한 전 정무수석 2억 원, 김희중 전 부속실장 1억 원, 그리고 김진모 전 비서관이 5천만 원을 수수를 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장다사로 전 기획관이 10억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예.
다스 관련해서도 일단 삼성이 소송비를 대납했다라는 60억 대납 의혹이 있고 이 과정에 김재수 전 LA 총영사관이 이제 소송에 관여를 했으면 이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를 받고 있고요.
예. 그렇죠.
다스 내에서 300억대의 비자금을 조성한 혐의도 받고 있고 그다음에 그 자회사죠. 이영배 금강 대표를 통해서 90억대를 횡령하거나 배임한 혐의도 받고 있고 재산관리인으로 알려져 있는 청계재단 이병모 사무국장이 60억 원대 횡령 배임한 혐의. 그리고 그것 외에 이제 뭐 민간기업과 관련해서 또 뇌물수수들이 나왔었잖아요. 뭐 대보그룹이라든지 ABC 상사로부터 5억, 2억 이렇게 좀 소액들을 받은.
네. 제1롯데월드는 뭐 대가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네, 아직 안 들어가 있죠.
그 문제는 앞으로 이제 수사되질 거고요.
그거는 더 취재를, 네, 더 수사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는 가장 빨리 정리해서 구속영장 청구할 수 있는 범위, 그 부분만 우선 하고요.
네. 아, 구속을 위한.
구속영장이 이제 발부된 이후에 그 부분은 천천히 하는 거죠. 특히 이제 그 300억 그 다스의 비자금 횡령 문제 이런 부분들은 좀 조금 더 여러 차례 진술을 좀 받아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140억 스위스 계좌, BBK 스위스 계좌에서 직권을 남용해서 스위스 계좌에서 그 다스가 이렇게 돈 받아오게 한 거, 이런 부분들은 여러 차례 이제 당사자들의 진술도 종합하고 여러 차례 좀 소환해서 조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돈, 네. 140억. 예.
딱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아직 현재는.
네.
근데 국정원 특활비라든지 이런 그 삼성으로부터 600억 그 변호사비 60억 대납 받았던 부분은 이미 사실관계가
네. 60억. 60억. 대납.
딱 떨어지는.
딱, 그렇죠.
예.
모든 퍼즐이 다 맞춰져 있는 상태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아니라고 주장을 해도 아닌 게, 예, 사실이 아닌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국정원 특활비 같은 경우에 오늘 김백준 비서관이 첫 재판이
게 아닌 거죠. 네.
자백했죠.
열렸는데 첫 재판에서도 변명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자기의 죄를 속죄하면서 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시간에 대통령 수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 모든 진상이 밝혀졌으면 좋겠다.
네. 네.
국민적 의혹이 해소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 사실상 예.
근데 지금 뭐 백일화에 다 드러난 건데요.
예.
어제 그 리허설을 했다는 거잖아요.
예.
기사 보도에 따르면 이명박 전 대통령이 변호사들하고 리허설을 했는데 다스는 내 소유가 아니다. 그리고 뇌물은 나는 모르는 일이다. 뇌물수수는. 그리고 이것은 정치 보복이다. 그리고 다스는 내 건 아니지만
범.
이명박 일가의 가족회사다. 뭐 이런 식의 논지를 가지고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통할까요? 검찰?
연습은 다 하죠, 이제. 특히 그 피해자가 소환하기 전에 변호사가 그것까지 안 하면 수임료 <laughs> 돌려줘야 되는 거니까요.
네. 아, 리허설은 다 합니까?
아, 다 그렇게 하죠.
예.
검찰이 어떤 피해자에게 어떤 혐의를 두고 있는데 어떤 부분을 주로 물어볼 것인가 부분인데 어떻게 대답하라는 거는 다 하죠.
네.
다 하는데 이제 대체적으로 말이 많아지면 실체가 드러날 가능성이 높아서 단답형으로 이야기하라 그러죠.
네. 네.
그리고 검찰에서 아무리 설명한다고 해갖고 검찰이 기소 안 할 건 아니거든요. 특히 이제 제가 이제 전직 장관이나 국회의원들 뇌물 정치자금 변론을 하면 검사들이 그 예우를 해준다면 굉장히 친절하게 해주거든요.
네. 전공이시잖아요, 전공. 예. 예.
그러면 착각에 빠져요. 자, 조금만 더 설득하면 기소를 안 할 수도 있을 거라는 착각에 빠지면서 미주알 고주알 다 이야기를
아.
다 얘기하는.
하다 보면
그래서 전직 대통령으로서 물론 하고 싶은 말도 많습니다만 말을 아껴야 한다. 이렇게 스스로 다짐한 건가요?
아,
<laughs> 네.
요 말은 예, 포토라인에서 말을, 그러니까 포토라인에서 정치 보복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지만은 국민들 그냥 한마디 하면 내가 마지막, 역사에서 마지막이기를 바란다는 이야기가 우회적으로 정치 보복을 이야기하는데 정치 보복 부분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지만 꼭 참겠다 이런 거고, 검찰에서는
네. 하도 비판을 많이 받아가지고. 네. 예. 네. 아니, 저는 마지막 그 벼랑에 서서, 예.
그렇게 할 거예요. 변호사들이 좀 말 많이 하려면 허벅지 툭툭 떨어지면서 예, 각하 <laughs> 간단하게 말씀하시죠.
예. 그만. 예.
이렇게 이제 코치를 하죠. 물론 입회하면 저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유무죄 공방은 법정에서 법정에서 필요한 카드는 법정에서 제시를 해야 되니까 이 카드는 숨겨야죠.
말을 많이 할수록 불리한가요? <laughs> 네. 아. 네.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쓸 수 있는 카드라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다 나온 마당에. 피해갈 수 있는, 예.
그런데요, <clears throat> 이제 재판은 검사가 수사했던 거를 변호사가 열람 복사를 해서 허점을 분석해서 거기서 찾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뇌물 사건은 정치자금 사건은 공여자하고, 그러니까 돈을 준 사람하고 전달자의 여기 이제 지금 이명박 대통령 사건은 다 자백을 해놓은 건데 그 사람들의 진술의 신빙성을 다투는 방법으로 무죄를 다투는 거거든요.
네. 아. 예.
진술의 신빙성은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보는 거지. 이 사람 진술이 전후에 일관성이 있는지하고, 그 다음에 허위 진술로 얻는 이해관계가 뭐가 있는지, 특히 예컨대 김백준은 객관적으로 봐서 공동정범인데 방조범으로 빼줬기 때문에 이거 선처 약속받고 한 거 아니냐.
네. 아니냐.
그 다음에 다른 범죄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기소를 안 해준 거, 이게 허위 진술을 얻는 이득이 아니냐.
예. 예.
그 다음에 진술의 합리성, 이런 부분들을 여러 간접 사실을 갖고 판단하는데요.
예. 근데 이렇게 한들 되겠습니까?
이제 그런데 사실은 일반인들은 그런데요. 대부분 그래요. 제가 뇌물 받은 사건들도 뭐 언론에 나와버리면 다 유죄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무죄도 많이 받았던 것인데, 근데 지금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는 워낙 40년 지기 뭐 김백준이라든지 이런 분들의 진술을 했고 그 측근들이 그 진술을 얻는 이득이 없어요.
네. 예. 네. 측근들이 전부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무죄로 다툴 어떤 방법이 사실상 얼마 없는 거죠.
네.
검찰 내부에서는 그 외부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이제 외부에서는 김백준 비서관이나 김희중 비서관 정도가 진술을 구체적으로 해서 이제 검찰 수사가 전개 된 걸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깜짝 놀랄 만한 인사들도 MB에게 불리한 진술을 했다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네. 제2부속실장. 예.
그러니까 도저히 MB한테 불리한 진술을 왜 하는지를 모르겠는 사람들도 이번 조사에서는 MB에게 불리한 진술을 한 사람들이 있다.
깜짝 놀랄 만한 인사가 누구죠? 예.
조사한 사람들 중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제가 이제 검찰 조사를 받고 온 사람들을 취재해서 물어보면 밖에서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다.
아, 예. 네. 검찰이.
예, 라는 얘기를 공통적으로 다 해요.
예.
그러니까 근데 검찰 입장에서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명박 관련된 특검이 세 번인가 네 번 진행이 됐던 거잖아요.
그렇죠.
뭐 도곡동, BBK, 내곡동 이렇게 진행이 됐던 거고 검찰도 관련해서 수사를 두 번이나 수사를 했던 거예요. 근데 자기네가 일부 무죄를 주거나 혐의 없음을 줬던 것들을 지금 엎어야 되는, 그러니까 지금 뒤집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찰 수사 역시 상당히 부분 진행이 된 상태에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최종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을 오늘 부른 세레모니인 것이지 지금 이제 사실상 검찰 수사는 완성된 단계라고 봐야겠죠.
네, 뒤집어야 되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바라건대 역사에서 이번 일로 마지막이 되었으면 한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사실상 이제 벼랑 끝에서 자신의 죄를 자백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더니 저희 팀 작가들이 각하는 절대 그럴 뿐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본인 심정은 사실 국민들이 심정이잖아요.
<laughs> 절대 그럴 뿐이 아니다. 예.
이게 이제
예. 그렇죠. 아, 정말. 예, 전직 대통령.
우리 대통령이 이제 구속되는 일만은 없어야 되겠다는 생각인데 그 이야기는 국민들의 마음은 뭐예요?
네.
대통령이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일하지 자기 치부나 범죄를 저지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거든요. 이 지금 이명박 대통령은 정치 보복의 마지막의 의미로 이 말을 사용한 거잖아요.
네. 정치 보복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은 사실이 드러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법조계나 보수 쪽에서는 배신자 프레임을 쓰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이명박 측근들이 배신을 해서 이명박이 이렇게 됐다. 근데 그 말 자체가 이미 이명박 전 대통령이 갖고 있는 범죄 혐의보다는 그 다음, 그러니까 어쨌든 그 측근들의 변화 때문에 이명박이 이렇게 됐다라는 프레임 속에 몰아넣어서 좀 이게 정치 보복이다.
네.
정권이 바뀌니까 측근들이 자신들의 처벌이 두려워서 자기가 모시던 죽음, 그러니까 한국 사회 전통적인 어떤 죽은 논 같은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서 있는 건데, 저도 오늘 점심을 여의도에 계신 분들이랑 먹고 왔는데 그런 얘기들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 이명박 많이 늙었더라. 이제 뭐 이런 얘기들을 사석에서 하는 것처럼 했는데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왜 앞에 내리고 오늘 이제 출석할 때 보면 좀 한참 있다 내렸잖아요.
예.
몇 초 있다가 왜 그런 거 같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다가 인공눈물 같은 거 넣었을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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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는.
인공 눈물?
거기는 그런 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다.
<laughs> 야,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니까 뭐 어떤 인간적인 어떤, 네.
보통의 사람의 그 성정이 없는 사람이다.
예, 인간적인 어떤 접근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예.
뭐 이런 얘기를 농담으로 하고 왔는데 그럴 정도로 지금 확실하게 자기 스탠스는 처음부터 뭐 정치 보복을 자기가 당하고 있다.
예.
이걸로 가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불과 이제 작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소환될 때는 이른바 그 애국 세력 <laughs> 태극기를 든 분들이 막 밤샘 농성도 하고 지지자들이 몰려오고 막 이랬는데 되게 썰렁했어요. 기자들만 많고 자택 앞에.
네.
그리고 한 명이 외마디를 외쳤는데 이명박을 구속하라 <laughs> 이런 얘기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 인광보다 그동안 너무 주변의 관리를 못했기 때문에 그 업보의 결과가 오늘 나타나는 그림인 거다. 이런 얘기도 정치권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어제 제가 일반 기업을 하는 사람들 만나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도대체 얼마나 살 것 같냐.
네.
그래서 좀 많이 살 것 같다.
얼마나 살 것 같으세요? 예.
아니, 최소한 박근혜 대통령 정도 수준의 형이 선고되지 않을 거냐. 그보다 더 선고되지 않는데 왜 그러냐고 하니까, 아니, 이렇게 도둑질 해먹고 변호사비가 없어서 변호사를 선임 못한다고 발언하는 거 보니까 자기 잠을 못 자겠더래요.
그러니까요. 예.
약올라서 잠을 못 자겠다.
예.
그러니까 내가 그랬죠. 아이고, 변호사 비가 없어서 돈을 못 구하는 게 아니라 변호사 비를 대신 내줄 사람은 못 구했다는 이야기일 거다. 어? 그렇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라.
아, 예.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었는데.
대납 전문.
대납. 네, 대납 모든 걸 차명과 대납으로 <laughs> 이루어져.
차명과 대납으로 정리했기 때문에.
네.
아마 그렇게 해놓고 또 만약에 그렇게 하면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은 추록해서 나와서 그때 대납해 준 거 나머지 좀 찾아오라고 또 하지 않을까요? <laughs>
MB가 말한 참담한 심정, 이 자리에 설 게 아닌데 섰다. 이 해석 감사해요. 이런 시청자 의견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오늘 아침에 많은 기자들이 헬기를 띄워가지고 현장을 보여줬는데, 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집이 야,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네.
그 텔레비전 드라마에나 나오는 그런 집이던데 민생 경제를 우려했어요.
그런 자택이죠. 네.
국가 안보하고.
네.
어떠세요, 기자님?
저는 한 달 전에 써놓은 줄 알았어요. 그 출석 소감문을.
한 달 <laughs> 원고를?
지금 안보 상황이 그 위중하지가 않은데 지금 한반도를
네.
지금 그렇죠.
둘러싼 안보 정세가. 네.
남북관계 분위기가 좋잖아요.
네, 그 10년 이래 제일 훈풍이
좋잖아요. 예, 너무 일찍 쓴 거
북미관계도 그렇고.
불고 있는 때.
아닙니까? 한 달 전에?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일찍 써놓은 것 같아요.
예. 고쳐야 되는데, 원고를.
네.
이게 지금 그 UAE 나가면서 썼던 워딩하고 비슷하잖아요.
거의 비슷하죠. 예.
아, 본인이 직접 썼을까요?
어?
누가 써준 걸 읽었을까요?
뭐, 저 밑에는 있는데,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도 그렇고 이명박 전 대통령도 그렇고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나 그 전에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썼던 연설이나 워딩에 비해서 상당히 좀 질이 떨어지고 천편일률적인 말들을 많이 하긴 하는데요.
네.
이게 왜 그런지 알아요? 본심이 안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
진심.
예. 자기 본심이 아닌, 본심이, 사실은 본심이 있으면 본심을 글로 표현한 건 초등학생도 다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럼요. 자기 마음은 다 쓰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자기 본마음 따로 국민들에게 이야기하는 메시지 따로니까, 예?
예. 유체이탈 화법입니까? 예? 유체이탈.
그렇죠.
예.
그래서 민생경제랑 안보를 얘기하는 건 뭐 거의 늘 듣는 레파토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예, 예.
지금 속보 나왔어요, 속보. 이명박, 땡땡. 다스, 내 거 아니다.
그 속보도 아니에요, 속보.
나왔습니다. 속보도 아니에요? 이미?
예, 속보도 아니죠.
<laughs> 아니, 아까 이제 나온 얘기였어요. 내 소유가 아니다.
예.
예, 뇌물수수, 나는, 다음 속보는,
네.
나는 모르는 일이다. 근데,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검찰에. 다스 도곡동 땅, 나와 무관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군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출발은 도곡동 땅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 거고 검찰이 결정적으로 이상은 회장으로부터 도곡동 땅의 자금이 MB의 것이었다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렇게 되면 뒤에 얘기는 이제 쭉쭉쭉쭉 그냥 순리적으로 되는 얘기인데 MB 입장에서는 그거를 방어할 수 있는 거는 내 거 아니다랑 모른다밖에 사실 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어떤 방어가 하기는 쉽지 않죠.
지금 2시 24분 지나고 있는데요. 그 오전 조사가 1시 10분에 끝났어요.
1시 10분에 끝났다고. 예.
그러면 이제 점심을 먹고 오후 조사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점심 메뉴는 뭘 먹었을까요?
네. 뭐 아직 알려지지 않고 있는데 이게
네.
특검 때는 꼬리곰탕 먹었는데.
네, VIP들이 들어가면 뭘 먹었냐를 굉장히 궁금해하기 때문에 아마 곧 검찰이 알려줄 겁니다.
특검 때.
박근혜 대통령은 뭐 초밥
네, 그런 뭐 메뉴가 알려졌었죠.
초밥, 예, 예.
먹었던 걸로 하고, 저도 이제 참여정부 인사 때는 제가 모시고 뭐 이강철 수석도 그렇고 염동연 의원도 그렇고 여러 번 그 입회를 했었는데, 입회를 했죠.
예. 그런 사건을 많이 하셨네요. 우리 변호사님께서. 예.
입회를 했는데, 근데 이제 보통요, 좀 거기에 검찰에 가면요, 건강한 사람들도 막 설사하고 그래요.
긴장해서.
긴장해서 밥을 못 먹어요. 밥을 먹고 주로 물을 먹고. 근데 이제 점심시간
근데 그분은 인공 눈물까지 생각을 할 정도라면.
때는 이제 변호사하고 큰 방이, 꽤 큰 방이니까 큰 방에서 같이 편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전략 전술도 좀 짜고, 이렇게 변호사는 이제 그렇게 긴장 안 해요.
예, 예. 예.
변호사는 도시락을 시키더라도 다 먹는데 피의자는 초밥도 한두 점 먹고 안 먹어요.
네. 예. 변호사는 그래도 한 달이 걸러니까, 예, 밥을 먹지만 정작 당사자는
그럼요.
그렇죠.
안 넘어가겠죠. 근데 그 얘기 좀 마저 더 여쭤볼게요.
네.
많은 국민들께서 전두환 전 대통령의 29만 원하고 비교를 하고 있어요. 전 재산을 환원하고 아들을 전무에서 평직원으로 강등을 하고 뭐 이런 모종의 제스처들. 이런 것들이 재판 전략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아니, 검찰의 조사에서 아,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하셨군요.
그렇게 믿을 검사나 판사가 누가 있겠어요.
예?
어? 아니, 하여튼
예, 여태 있다가 이제 와서.
네.
비자금 300억 조성하고 뇌물을 대통령 시절에 하여튼 지금 드러난 것만 110억 가량 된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게 푼돈이에요.
뇌물만.
평생 그 기업을 해서도 100억을 기업한 사람들 마련하기 어렵잖아요.
못만
예.
그거는
저는 100억만 있었으면 변호사 안 하겠어요.
그러니까요. 100억 있으면 누가 변호사겠습니까? 기자 하실 거예요? 100억 있으면?
모르겠습니다. <laughs> 없어갖고.
<laughs> 없어봐가지고.
근데 네.
예.
그 전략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검찰 수사 받으러 가기 전에 이제 천안함 방문을 했었잖아요.
예, 갔었죠.
그래서 이제 거기도 방명록에도 글도 남기고 했는데 어쨌든 박근혜 전 대통령도 그렇고 이명박 전 대통령도 그렇고 정치보복 프레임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자기 지지세를 규합하는 메시지나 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전 국민을 설득할 수 있는 논리가 아니라 그 측면에서 보면 이제 이명박의 주 지지층에게 이명박이 사실은 그래도 막 돈 많은 것 같지만 다 공익재단에 기부하고 지금은 변호사비 낼 돈도 없다더라 라는 어떤 바이럴을 지금 요새 가짜뉴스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돌잖아요.
네. 네. 예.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은 아무것도 없다 사실.
네. 근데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 관련해서는 그런 진짜 그 SNS 메시지가 엄청 빠른 속도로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이 애도 없고 결혼도 안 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그래 그 사람은 청렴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분의 경우는 어떨 것 같으십니까?
네.
아니, 저는 지지자들 모이라 그러면 100명도 안 모일 것 같은데요.
<laughs> 이분은 예.
박근혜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좀 그 신적인 존재로 그 생각하시는 분들은 특히 그 연세 드신 분들은 실제 많거든요.
100명도 안 모일 거다. 예. 그렇죠. 지역에.
이제 50, 60대도 꽤 있었고 그게 거의 종교적인 신념에 가깝잖아요.
네. 네.
그분들이 이제 뭐 검찰이 그 발표하더라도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측면이 있는데 이명박 대통령은 그런 토대가 없어요.
네.
아마 나 그
아, 왜요? 샐러리맨의 신화 있지 않습니까?
정치보복을 당했다. 내 지지자들 모이라고 하면 100명도 안 모일 겁니다. 내가 100명 이상 모이면 내가 변론해 줄 수도 있어요.
네. 100명 이상 모이면 <laughs> 변론도 할 수 있다.
<laughs>
각하 계좌번호 좀 알려주세요. 변호사비 보내드릴게요.
18만 원.
18원.
<laughs> 18원, 18원.
<laughs> 18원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런 의견들이 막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측근들이 모여있는 것만 해도 이재 변호사님 말씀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참여정부나 박근혜 정부는 어쨌든 좀 가치 공동체적 느낌이
네.
그렇죠.
있잖아요. 그 측근들과. 그러니까 그게 정반대 가치이긴 하더라도 어쨌든 이렇게 뭉쳐져 있는 느낌이 있는데 그 이명박 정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이익 공동체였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이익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거나 이명박이라고 하는 어떤 인물을 통해서 더 이상 이익을 창출해낼 수 없고 나의 이익에 반하면 측근들도 빨리 돌아서는 거죠.
네. 네. 이익 공동체. 네.
왜냐하면 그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다 요소요소마다 자기도 범죄에 가담했거나 공모했거나 뭐 공동정범으로 참여를 했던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서 놓고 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런 혐의들을 검찰이 그동안 안 해왔던 거지 수사를 할 때는 지금 계속 그 진술들이 나오는 것도 그런 이유가 아닌가.
네.